안녕하세요. 조영우입니다. 자, 실생활에서 지도 사용하기인데요. 우리 가족 영월군 여행 한번 계획을 짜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행 계획 짤 때 부모님들 뭐 여기저기 많이 다니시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그 블로그 멀리 갔던 사람들이 짜놓은 것들을 많이 참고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영월인데요. 영월이 밑에 여기 단양군, 단양군. 까똑이 왔네요. <laughs> 그래요. 단양군이고, 단양군 여기 충청도예요. 여기 제천이고, 요 위가 뭐 원주일 거예요, 아마 이거 원주. 인제는 아마 이 동네쯤 있겠죠. 이 동네쯤 있을 거예요. 옆에가 춘천이 있고 홍천이 있고, 하여튼 영월이 꽤 밑에 있는 동네입니다. 자, 선생님은 아마 이쪽에서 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인제에서 오면 이쪽에서 오게 될 거야. 그래서 이쪽으로 쭉 와서 처음에는 아침을 먹고 출발할 거예요. 아침 식사를 하고 식사하고 출발. 자, 출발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어디로 갈까? 여기 한반도 지형이라는 곳이 있어요. 한반도 지형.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그 강이 이렇게 돌아나가는 곳이 마치 한반도처럼 생겼다고 해. 그래서 여기까지 와서 한반도 지형을 구경을 합니다. 한반도 지형 구경을 잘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점심 먹으러 가야죠. 여행 가면 생각보다 시간이 획획 잘 간답니다. 자, 점심을 먹고, 자, 그 다음에는 쭉 와서 저 밑에 선돌이라고 있어. 선돌은 말 그대로 돌이 섰다는 얘기예요. 서 있는 아주 큰 돌. 그래서 요거를 보고 그 다음에는 어디를 가면 좋을까? 여기 청령포가 있는데, 청령포 뭐 선생님은 근데 뭐 이렇게 캠핑은 좋아하는데 이런 자연 쪽으로 계속 돌아 많이 있는 건 이렇게 좋아하질 않아. 그래서 바로 가서 청령포를 지나서 동강 사진박물관에 갈 거야. 점심 먹고 동강 사진박물관. 자, 사진박물관에 갔으면 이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때만 해도 시간이 꽤 됐을 거야 아마. 응. 그러면은 자, 가서 저녁을 먹는 거죠. 저녁. 저녁을 먹고 여기 별마로 천문대가 있어요. 그래서 별마로 천문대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조금 돌아봐도 괜찮겠죠? 자, 그리고 나선 숙소에 가서 잡니다. 숙소. 자, 다음날 아침 식사를 하고요. 자, 아마도 여기 영월 시내에 있는, 영월 근처에 있는, 왜냐면 어제 동강사진박물관을 마지막으로, 별마로 천문대를 마지막으로 갔으니까 요 근처에 있는 데서 자게 되겠죠? 근처에 있는 데서 자게 될 거야. 그러면 오늘은 여기 장릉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 식사 먹고 장릉을 잠깐 보고, 자, 점심을 조금 빨리 먹습니다. 점심을 빨리 먹고 오후에 뭐 해야 되나요? 래프팅 하러 가야죠. 래프팅 하러 가야 돼. 래프팅 하러 갑니다. 래프팅 끝나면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탈 거예요. 근데 준비하는 시간도 있고 이동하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해. 몸이 많이 피곤합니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간식을 먹고, 그리고 조카들이랑 주로 많이 가니까 여기 가시면 평창 동강 민물고기 생태관이 있어요. 그래서 민물고기 생태관. 이렇게 들리면 아마 저녁 먹을 시간이 다 될 것 같아. 그러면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집으로 고고. 자, 만약에 시간이 좀 더 있으면 이 위쪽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안 가고 다음 날을 모두 여기도 놀다가 두 번째 날을 요렇게 동강사진박물관, 영월아프리카 미술박물관, 고시동굴 요렇게 해서 하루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하루, 이쪽에서 하루 이렇게 해야지 이쪽에서 하루 하고, 그죠? 하루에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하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 흔히 얘기한 동선이라고 했어요. 동선. 이동하는 선을 잘 짜서 해야 된다. 자, 이것 말고 인터넷 찾아보면 영월에 다양한 그 코스가 있어요. 코스를 생각해서 여기 살기 좋은 강원도 14쪽에 우리 가족 영월군 여행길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강원도 관광지도 앱 소개가 있는데 선생님이 들어가 봤는데요. 아직은 조금 부족해요. 아직은 조금 부족해서 그냥 다른 블로그나 이런 것들을 참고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